이거 다 받았잖아요, 여러분들. 꽁선수 이거 오진. 나 이거 육진 붙였지. 여러분들 이거 받았잖아, 그죠? 이 선수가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제가 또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거를 전수하고 그 다음에 강화는 붙여봅시다. 발롱전? 발롱전이 뭐예요? 아, 발롱돈. 발롱돈 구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그래서 리뷰 영상도 지금 편집 중입니다. 리뷰 영상 조만간 올라갈 겁니다. 아, 왜 이래? 야, 오늘 진화도 안 붙고 강화도 이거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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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킬 부스트 훈련 나도 맨날 하지. Hi. 오늘 진짜 이상해. 네, 터 터졌어. 오케이. 자, 삼 강, 사 강, 오 강. 오케이. 오 강까지 왔어. 아, 터졌어. 오 강. 오케이, 육 강. 오케이, 몇 가지 올라가냐? 아이씨, 터졌고. 오케이, 육 강. 오케이, 칠 강까지. 오케이. 자, 칠 강까지 이 정도면 쓸만하잖아. 이 정도면 쓸만하잖아, 여러분들. 그지? 자, 사뮈엘에토. 페이스가, 일단은 페이스가 이백팔십오, 슈팅 이백구십구, 드리블, 아, 패스 이백오십칠, 민첩성 이백구십육. 어, 되게 높다. 수비 백구십사, 피지컬 이백육십오. 네, 가속이 이렇게 하니까 결정력이 좀 삼백 이상이고, 슈팅력도 삼백 이상이고, 중거리 슛이 삼백 좀 안 되고요. 어, 그것도 조금 안 되고, 질주가 이백구십팔, 이백구십, 가속이 이백구십이. 어, 근데 여기 이쪽이 다 좋아요. 그래서 한번 사무엘 에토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개인기는 사무엘 에토가, 오, 체감은, 와, 체감 부드럽다. 야, 체감은 되게 부드러워요. 자,
자, 사뮤엘 에토입니다. 찬스죠.
아우, 까비!
아, 코너킥입니다.
토냐? 에토. 오! 뭐야!
아, 들어갔어요. 선취골이 나왔습니다. 자, 골문을 두드린 끝에 마무리에 성공합니다.
뭐야! 어우, 가로채기 좋아요. 오호호. 오!
바로 앞이에요.
우와!
골이 터졌습니다. 아, 몰아붙이는데요. 계속해서 공격 전개합니다.
투, 투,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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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집중해야죠.
와! 아! 야, 이거, 이거, 와, 호호호호.
아, 뒤에 결국 끊기네요.
어, 자리 잡는 거 보소. 자, 달리기. 야, 빠르잖아!
자,
빠르잖아! 오, 패스 봐!
기회.
에토 패스 봐! 패스 질이잖아!
골,
와!
골, 공략한 중거리
야, 이게 꽁 선수냐!
아이씨!
키퍼가
이게, 이게 꽁 선수냐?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당연히 여기서 패스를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공간이 나오자마자.
토레스를 내가, 어이, 뭐야. 토레스는,
자, 사뮤엘 에토입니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씨, 미쳤냐, 이거?
골!
야, 이거 뭐냐?
완벽한 경.
젤이 무슨 뜻이지?
자, 사뮤엘 에토입니다. 득점 기회!
야, 이거 말이 돼?
골! 오늘 경기 직골이 터졌습니다.
말이 돼?